포켓몬스터는 우리들의 삶에 계속해서 녹아들어 있는 듯합니다. 포켓몬스터라는 게임과 만화가 처음 나왔을 때부터 어릴 때 나도 포켓몬 마스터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수도 없이 되뇌었는데요. 현실에서는 진짜 포켓몬이 존재하지 않기에 너무 아쉬웠던 기억이 있기도 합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며 어린 시절의 순수함을 잃어갔죠. 그런데 우리들에게 다시 한번 어린 시절의 순수함을 일깨워준 일이 있습니다. 바로 포켓몬고였죠. 새로운 게임의 세상을 열었던 포켓몬고는 너무 신선했고 놀라웠습니다. 실제로 처음 출시됐을 때 모든 사람들이 휴대폰을 들고 걸어다녔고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모두가 포켓몬을 잡는 데 혈안이 되어 있었죠. 지금은 그런 인기가 식었지만 아직도 꾸준히 즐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진짜 포켓몬 마스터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 주인공은 대만에 거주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그는 젊은 사람이 아닌 무려 칠십 대 할아버지라고 합니다. 칠십 대 할아버지 첸 산유아는 몇 년 전부터 열정적으로 포켓몬고에 빠져들었다고 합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그는 자전거에 열한 대의 휴대폰을 장착하고 다니는 포켓몬고 할아버지로 유명세를 탔고, 이후 그의 자전거에 부착된 휴대폰 개수는 점점 늘어나서 이천십구 년에는 마흔다섯 대로, 올해는 예순네 대의 휴대폰을 사용해 포켓몬고를 플레이하고 있다고 합니다. 첸은 늘어난 휴대폰을 관리하기 위해 자전거 앞에 특별한 장치를 고안해 장착하기까지 했는데요. 전방 시야를 가릴 정도로 많은 휴대폰을 달고 다니는 그의 자전거를 두고 현지 사람들은 공작새 자전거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그는 포켓몬을 잡고 업그레이드하는 데에만 관심이 있으며 배틀이나 체육관 전투 등은 거의 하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나이를 잊고 모두에게 동심을 다시 심어주는 멋진 게임인 듯합니다.